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이렇게 수봉 꾸미기를 해보려고 수봉을 가지고 왔어요. 어, 제가 인스타랑 블로그랑 카스랑 모두 햇님이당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오전에 카스, 그, 어디지? 카스랑 블로그랑 인스타랑 세 군데 모두 다, 어, 저녁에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수봉 꾸미기 한다는 공지를 잠깐 했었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어, 지금 보여드리는 인컷들은요, 인스들은 제가 아침에 오늘 회사를 가다가 버스에서 <laughs> 자른 인스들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회사까지 조금 멀리 다녀가지고 너무 심심해서 가는 도중에 무엇을 할까 하다가 어, 인컷을 한번 챙겨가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번에도 한번 그렇게 인컷을 해서 왕창 해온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또 그렇게 한번 인컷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 우선 요거, 요거 되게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또하님, 어, 인컷이고요. 또하님 인스의 인컷이고 이걸로 메인에다가 한번 붙여보려고 해요. 제가 요 인스로는 처음 꾸며보는 것 같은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만 붙여도 꽉 차는 이 느낌? <laughs> 이렇게 됐고, 다음으로는 요거. 요거는 향수병인데 이것도 되게 유명한 향수죠. <laughs> 이렇게 옆에다가 꾸며주고, 요런 놀이공원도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꾸며보았어요. 잘라보았고, 이거는 그 디저트? 놀이공원이래. <laughs> 디저트 올라가 있는 그런 놀이공원 같은 이런 귀염귀염한 느낌? 음, 어쨌든 그런 느낌의 이렇게 테이블도 옆에 올려주고요. 그리고 짠! 패션하면 빠질 수 없는 선글라스죠. <laughs> 선글라스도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마음 같아서 눈에도 한번 씌워보고 싶지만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거 또하님 인스 요거 옆에 있었던 짜투리인데요. 이런 것도 이렇게 같이 꾸며주면 너무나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붙여주었고, 여기는 사랑스러운 하트. <laughs> 저 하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었고요. 이거는 예쁘죠? 보석이에요. 보석은 역시 인스로도 예쁜 것 같아. <laughs> 그렇게 있고, 어, 더 준비했던 인스는 이렇게 있는데 이런 고양이도 이렇게 같이 하나 넣으면 귀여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고양이도 이렇게 같이 하나 넣어서 꾸며주고, 이런 향수병, 요거랑 색깔도 비슷해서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한번 꾸며줄게요. 어디다 붙여야 예쁠까요? 이렇게 한번 붙여볼까요? <laughs> 그리고 여기 하트 인스로 이렇게 러블리하게 이런 식으로 우선 꾸며주었고요.
짠! <laughs> 요것들은 제가 아침에, 어, 회사를 가면서 잘랐던 잉컷들이에요. 안에 되게 귀여운 거 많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거 이렇게 <laughs> 귀여운 요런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예쁜 친구들도 있고 되게 많죠. <laughs> 이것도 두고두고 제가 다꾸랑 이런 도일리 꾸미기 할 때, 수분 꾸미기 할 때 사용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음, 마지막으로 리본을 붙여줄 건데 어, 리본은 분홍분홍? 보라색으로 한번 붙여줄까요? 짠! <laughs> 요거는 앤드류 언니 리본이에요. 예쁘죠? 이렇게 해서 앤드류 언니 리본도 하나 붙여줄게요. 앤드류 언니가 판매하고 있는 모조지 리본. <laughs> 되게 귀엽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수봉 꾸미기가 완성이 되었고요. 아, 그리고 맞아. 띠인스도 한번 붙여보려고 해요. 이번에는 띠인스도 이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세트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음, 어떤 색, 어디가 예쁘려나? 이렇게. 우선 저는 색깔이 잘 보이게 이런 흰 색깔로 꾸며줄 건데요. 고민된다. 위에랑 밑에랑 위에다가 붙여줄까요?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남는 부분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뒤로 넘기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laughs> 어, 생각보다 꾸미고 나니까 저는 마음에 더 드는 것 같아요. 여기에 뭐 큐빅 같은 거를 붙여도 예쁘겠지만 오늘은 왠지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한번 꾸며볼 것 같아요. <laughs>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모두 좋아요랑 구독 하나씩 부탁드리고요. 어, 인스라, 인스타랑 카스, 막 블로그 이런 데서도 제가 계속 활동하고 있으니까 그런 데도 들어와서 팔로우랑 구독 같은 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laughs> 거기서도 저의 소소한, 어, 포장용품의 사랑을 볼 수 있답니다. <laughs> 어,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 그럼 모두 즐거운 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불금이라고 해야겠죠? <laughs> 불금 되세요. 모두 그럼 안녕!